Kyung il jung il hak yeon doduk.
네, 안녕하세요. 경일중 일 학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학습 목표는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다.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가꾸기 위한 실천 의지를 함양할 수 있다입니다. 어, 우리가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의 의미, 그리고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가꾸기 위한 실천 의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림을 보면 여러 사람이 나와 있어요. 여러 사람이 나와 있고, 어, 각각의 표정이 다 다르죠. 이 주황색 옷을 입고 있는 이분은 어떤 표정을 하고 있죠? 네, 미소를 짓고 있어요. 미소를 짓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뿌듯한 그런 표정인 것 같고, 또 이 사람은 땅바닥을 보면서 뭔가 한숨을 쉬는 듯한 그런 표정이죠. 뭔가 되게 걱정스러운 것 같아요. 자, 삼 번. 어, 입을 벌린 채로 눈을 매우 동그랗게 뜨고 있죠. 어, 뭔가 좀 당황스러운, 예상치 못한 그런 일을 맞닥뜨린 표정이에요. 그리고 이, 어, 네 번째, 잔뜩 인상을 찡그리고, 찡그리고 있죠. 미간에 이렇게 주름이 잡히고, 어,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죠. 이걸 보면 이제 뭔가 화가 나고 감정이 격해져 있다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일 번에서 사 번의 사람들의 표정은 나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지 우리 선생님의, 어, 선생님에게는 이런 느낌을 줬는데, 여러분들이 볼 때 일, 이, 삼, 사의 사람들의 표정을 보고 어, 이 사람들은 지금 어떤 상황인 것 같다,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것 같다 라고 여러분들 느껴졌나요? 음. 어, 이러한 다른 사람의 우리 감정을 우리는 살아가면서 그 사람들의 표정이나 행동이나 말들을 통해서 알아차리죠. 그리고 그 감정에 따라서 우리는, 어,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대응하고 또 같이 감정을 나누기도 하고 공감하고 뭐 그러는 존재가 바로 우리 같은 인간이죠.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도대체 이렇게 얼굴, 상대방의 표정을 이렇게 강조하면서 보여주는 이것이 과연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건강한 사람이 되자, 우리 건강해야 된다, 뭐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자, 그러면은 건강하다, 건강이라는 것은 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말 그대로 어떤 병이 없거나 허약하지 않은 사람을 우리가 보통 건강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건강이라는 말의 의미가 어떤 신체적으로 튼튼한 상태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한 사람, 건강하다라고 하면 병이 없고 허약하지 않다라고 여기게 되는 것인데, 사실 사람이 어떤 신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정신적인 존재이죠. 신체와 정신을 같이 가지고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인데, 어, 그래서 우리는 이런 건강이라는 것이 단순히 어떤 육체에 병이 없고 허약하고 뭐 이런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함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우리 같은 이런 사람은 사회적 존재죠. 그쵸? 혼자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바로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건강하다라는 말은 단순한 신체가 튼튼하다 그런 의미가 아닌 정신적으로 안정적이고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며 살아갈 수 있어야 우리가 건강하다라고 봅니다. 음. 사람의 본성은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본성에 반하여 본성대로 살지 않는 것을 우리는 건강하지 않다, 어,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어, 음, 뭐라고 할까요? 어, 소가 풀을 먹어야 건강한데 소가 막 고기를 먹어요. 음. 고기를 먹으면 소는 원래 풀을 먹어야 되는 소가 고기를 먹게 되면 병이 걸리죠. 뭐 그런 게 예전에 뭐 그런 광우병 같은 뭐 예시가 <laughs> 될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이런 본성에 따라서 그것이 가장 잘 유지되고 발휘될 때가 우리가 건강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 본성에 맞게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잘 어울리며 살아갈 때 우리는 건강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려 살아가기 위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다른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 살아가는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올바른 행동을 하는 것, 즉 도덕적인 삶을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강한 삶이란 사람답게 사는 것을 포함하면서 이러한 점에서 건강은 행복한 삶을 사는 바탕이 되고, 이 건강한 삶을 산다는 것은 도덕적이게, 올바르게 사는 것을 말을 하겠죠. 따라서 건강한 사람이란 신체적, 정신적으로, 사회적으로 조화롭게 발달하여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건강한가요? 여러분들은 신체, 정신, 사회적으로 건강한 상태인가요? 한번 어, 나는, 나의 건강은 어떠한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사회적 존재라고 했잖아요. 사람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서로 상호작용하고 교류하며 살아가는 것이 건강한 삶이다 라고 했는데, 이처럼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서로 상호작용하고 감정을 주고받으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감정을 잘 표현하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사람들 마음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감정을 우리가 잘 읽을 줄 알아야 하고 또 우리가 그것을 또 잘 표현할 줄도 알아야 하는데, 바로 이러한 사람 마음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감정을 뭐라고 한다고요? 그쵸? 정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표정이나 신체적인 반응을 통해서 우리 정서를 표현하거나 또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이죠. 자, 우리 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아리는 요즘 할머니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진다. 안 그래도 스스로 하려고 마음먹고 있는데 할머니가 공부해라, 방 청소해라, 먼저 잔소리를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럴 때마다 아리는 참지 못하고 짜증을 내기도 했, 한다. 할머니가 자신을 믿어주지 않으시는 것 같아 서운한 마음이 들었는데 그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고 짜증을 낸 것이다. 또 이런 아리의 태도 때문에 할머니도 감정이 상하실 때가 있어 두 사람은 며칠 동안 대면대면하게 지내기도 했다. 하지만 차분히 생각해보면 할머니도 그저 아리가 해야 할 일을 말씀하신 것 뿐인데 너무 짜증을 낸 것 같아 아리는 후회스러웠다. 어, 충분히 우리가 삶을 살면서 일어날 수 있었던 일이죠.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우리가 어, 사람과 사람과 함께 살다 보면은 그 사람이 나한테 요구하는 거, 혹은 그 사람이 나한테 원하는 것을 우리가 들어주기 싫거나 우리가 좀, 어, 원하지 않을 때 어떤 트러블이 생기죠. 갈등이 생기죠. 그러한 갈등이 생겼을 때 특히 우리는 이러한 감정, 정서를 잘 알아차리고 또 자신의 감정을 너무 감정적이게 표현하거나 어, 또 너무 숨기지는 말아야 해요. 이처럼 어떤 정서라는 것은 사람의 관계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어, 우리가 어떤 조-, 긍정적인 정서, 기쁨, 뭐 감사, 사랑과 같은 긍정적인 측면의 정서는 우리 삶에 어떤 기쁨과 에너지, 활기를 불어 넣어주지만 또 반대로 부정적인 정서, 어, 막 시기, 뭐 질투, 뭐 되게, 음, 사람에게 어떤 미움, 해악을 가하는 것, 이러한 것들은 결국 어떤 관계에 있어서, 음, 좋지 않은 결과를 주게 되겠죠.
이처럼 우리가 어떤 정서, 특히 그 안에서도 긍정적인 정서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다 감정이 있고 또 생각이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 마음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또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여러분들 마음 안에 있는 지금 긍정적인 정서 혹은 부정적인 정서는 무엇인지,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준 영향은 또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는 이 활동하기를 한번 여러분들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이거는 과제로 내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는 긍정적인 정서가 매우 중요하고 될 수 있으면 어, 부정적인 정서를 줄이고 어, 긍정적인 정서들로 많이 채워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 그래야지만 우리가 서로서로 더욱더 활기 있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죠. 자, 이처럼 정서적인 건강이란 다른 사람과의 정서를 이해하고 이를 통해서 상황에 맞게 자신의 정서를 조절할 수 있는 바람직한 상태를 우리가 정서적 건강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는 사실은 모든 인간들은 인격적인 존재고 다 감정을 가지고 있고 고통과 뭐 쾌감 이런 것을 모두 다 느끼는 그런 아주 매우 고차원적이고 복잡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어떤 감정을 잘 표현하고 또 서로서로 그 감정을 잘 알아주지 않으면 당연히 어떤 어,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정서를 이해하고 어, 잘 관리함으로써 우리의 어떤 요동치는 감정, 즉 불안 같은 것들을 우리가 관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이 정서라는 것은 곧 우리의 어, 기분이에요. 사실 사람이 어, 기분이 좋으면 어, 뭐든지 또 막 좀 안 좋은 일이 갑자기 닥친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나에게 기분이 좋으면 그것을 더 좀 더 유연하게 또 어, 가볍게 넘어갈 수가 있지만, 내가 내 정서가 지금 부정적인 정서로 가득 차 있으면 또 그런 일이 만약에 맞닥뜨려졌을 때 더 깊은 아, 어, 흑연으로 들어가겠죠. 이처럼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정서적인 건강을 이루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정서적인 건강은 곧 사회적인 건강과도 매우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데, 왜냐하면 내 어떤 정서적인 건강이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하면서 사회적 그런 관계 속에서 매우 어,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에요.
사회적 건강이란 다른 사람들과 원활하게 상호작용함으로써 그들과 원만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바람직한 상태를 우리가 사회적 건강이라고 하죠. 이렇게 우리가 사회적 건강을 얻기 위해서는 어, 정서적 건강이 반드시 바탕이 되어야 하는데 어, 나의 정서 그리고 다른 사람의 정서를 함께 동시에 이해하는 그런 과정이 바로 사회적 건강의 첫 번째 단추가 됩니다. 어, 이러한 정, 사회적, 어, 건, 사회적 건강은 이렇게 다른 사람의 정서를 공감하고 존중하고 또 스스로 책임감 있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해주죠. 그리고 어, 나와 조금은 생각이 좀 다르더라도, 나와 의견이 다르더라도 내가 좀 더 폭넓게 그 사람의 의견을 수용하고 또 들을 수 있고 또 그 안에서 내 자신의 어떤 그 전에 가지고 있던 생각들이 잘못되었는지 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성찰의 기회도 분명히 마련이 될 거예요. 이처럼 한마디로 효과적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갈등을 해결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함으로 인해 우리가 사회적 건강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아, 나는 이럴 때 이런 감정을 느낀다. 나는 이럴 때, 어, 이런 생각이 든다. 라는 것이 여러분 스스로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사실 여러분 자신을 알아야지 무엇이든 되기 때문에 어, 왜 그런 말 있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 라는 소크라테스의 말이 있는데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이고 내가 느끼는 감정이 어떤 감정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솔직하게 또 잘 알 때, 어, 훨씬 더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을 거예요. 내가 내 자신도 모르겠고 내가 뭘 원하는지 내 감정이 뭔지도 모를 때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혼란스럽고 또 불안하기 마련이겠죠. 이처럼 어, 내 감정, 그 당시 상황에 내 감정이 어땠는지 어, 그리고 어떻게 표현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도 또 가졌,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의 감정을 한번 잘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을 이것도 과제로 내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 그리고 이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 그러면 우리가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가꾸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자기 자신에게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여러, 여러분이 노력하지 말고 여러분 자신을 더 나은 사람, 더 좋은 사람을 만들려고 노력하다 보면 그 영향이 타인에게도 또 사회 공동체 전체에게도 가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자신의 정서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어, 물론 도덕적이고 한 것이 타인을 배려하고 타인의 어떤 어, 처지를 이해하고 하는 것이 도덕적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것. 그것을 하기 위해서 타인을 배려하고 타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나 자신의 감정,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떠한 배려를 받았을 때 좋은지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 탐구하고 여러분 자신이 실험체가 되어서 잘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아, 나는 이럴 때 좀 슬프고 이럴 때 속상하니까, 아, 내가 다른 사람한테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식으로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어떤 다짐도 되고, 어, 내 자신이 바뀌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정서를 바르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내 정서를 우리가 바로 이해할 때 스스로 존중하고 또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조절해서 적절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표현도 매우 중요하죠. 표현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우리가 어, 아무리 좀 우리의 감정을 어, 알아달라고 해도 그 상대방이 알아주기가 쉽지 않아요. 정말 부모님이 아니고서야 우리가 좋게 표현하지 않으면 좋게 듣지 않을 거예요. 대부분. 음. 때문에 어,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잘 조절하고 우리의 감정을 솔직하게 잘 표현하는 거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또한 마음가짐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 어려운 어떤 상황에 직면했을 때 우리가 계속 이러한 상태가 지속이 되면은 당연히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어렵겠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긍정적인 마음, 어, 그래도 난 할 수 있다. 그래도 어, 그렇게 어려운 상황만은 아니야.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다. 라는 어떤 계속해서 나의, 나 자신에게 용기를 심어주는 게 바로 긍정적인 정서거든요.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추고 또 삶의 희망을 버리지 않는다면 우리가 금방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는 어떤 존재라고 했죠? 사회적인 존재였죠. 때문에 다른 사람의 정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이렇게 상호작용하면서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또 공감하고 또 그걸 통해서 존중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죠. 어, 그런 것을 이제 알아채는, 금방 빨리 알아채는 게, 어, 매우 어떻게 보면, 어, 되게 필요한 능력인 것 같아요. 음, 다른 사람의 기분이 어떤지, 지금 다른 사람이 내가 이 행동을 했을 때 어떻게 느끼겠는지를 미리 상상하고 민감하게 받아들여서 그거를 잘 대처할 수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원만한 사회적인 관계를 어, 이뤄낼 수 있는데 매우 중요하겠죠. 음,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의 정서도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자신의 모습을 성찰하는 거죠. 그리고 올바른 정서를 형성하고 도덕적인 행동을 꾸준하게 실천하는 노력이 어떻게 보면 가장 마무리가 되어야 한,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서부터 시작해서 다른 사람의 정서를 이해하고 또 그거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한 것을 통해서 우리 자신의 어, 우리 자신을 다시 되돌아볼 수 있겠죠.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성찰하는 것. 그걸 통해서 또 올바른 정서를 형성하고 도덕적인 행동을 실천할 수 있는 노력까지 마무리되면서 우리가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가꿀 수 있을 거라고 여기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에 대해서 우리 한번 배워봤는데 마무리를 할 때 우리 정리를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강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죠? 신체적이고 정신적, 그리고 사회적으로 조화롭게 발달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을 우리가 건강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단순히 어떤 신체의 건강함만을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자, 정서. 정서란 뭐였죠? 사람의 마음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감정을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정서와 관련돼서 정서적 건강이 있었죠. 정서적 건강이란 자신과 다른 사람의 정서를 이해하고 이를 통해 상황에 맞게 자신의 정서를 조절할 수 있는 바람직한 상태를 가진 것을 우리가 정서적 건강이 있는 상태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정서적 건강은 곧 어디에 영향을 많이 주죠? 네, 사회적 건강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 나 자신에 대한 어떤 어, 내 감정에, 내 정서에 충실하고 내 정서를 솔직하고 또 올바르게 표현한다면 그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은 매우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죠. 사회적 건강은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원활하게 상호작용함으로 그들과 원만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바람직한 상태를 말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정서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을 가꾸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자신의 정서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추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의 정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성찰하는 것이 되겠죠. 어, 오늘 수고 많으셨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잘 다독여주는 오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